10월 제가 3일날 씨앗 뿌렸습니다. 이게 춘채입니다. 오늘 좀 수확 좀 하려고요. 수확 좀 하고 솎아 먹으면 굉장히 보드랍거든요. 뭉치 먹으면 됩니다. 좀 솎아 먹고요. 겨울에 제가 또 월동을 할 거거든요. 야, 한 달 만에 많이 컸네요. 여기 보시면 요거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도 내일 모레 되면 딱 한 달 되거든요. 시금치도 많이 자랐죠. 춘채도 엄청 많이 자랐고요. 한 달 만에, 내일 모레 돼야 한 달입니다. 요거는 상추죠, 상추. 11월, 오늘 1일인데 10월 제가 2일날 씨앗 뿌렸죠. 요것도 지금 겨울에 영하 15도 내려가도 안 주고요. 제가 낙엽을 덮어 가지고요, 월동을 할 겁니다. 낙엽 덮어서 저 나무를 눌러 놓을 거거든요. 한 달 가까이 만에 많이 자랐죠. 상추는 제가 두 가지 심었습니다. 요거 하고요. 요거 새파란 거 있죠. 새파란 거 하고 두 가지 심습니다. 조만간 이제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지면요, 아침 기온이 좀 추워지면 제가 월동을 할 겁니다. 일기예보를 보고요. 오늘 물도 제가 한번 줄 겁니다.
고추도 아직 좀 달려 있습니다. 아직 서리가 아직 안 왔어요. 살짝 오긴 왔는데 뭐 아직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한 5분 토요일 되면 많이 춥다 하더라고요. 그 전에 제가 좀 고추 다 거의 대부분 닦습니다. 농사는 일기예보 보고 농사 지어야 됩니다. 일기예보 따라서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. 그 일기예보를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비가 오는지 비가 안 오는지 날씨가 추운지 그런 걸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서리가 오는지 그런 것도 다 체크하셔야 되고, 농사 이제 농민분들 전문적으로 이제 늘 농사 짓는 분들은 항상 일기예보를 체크를 합니다. 날씨를 보고 뭐 해야 될지를 다 준비를 다 미리미리 하죠. 텃밭 하신 분들도 그런 걸 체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 하시면 농사 짓는데 텃밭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씨앗 뿌릴 때도 만약에 뭐 내일 모레 비 온다 하면 지금은 뭐 씨앗을 안 뿌리는 계절이지만 그죠. 봄철에도 마찬가지고 여름에도 마찬가지고요. 초가을에도 마찬가지고 비 오기 딱 전에 또 씨앗 뿌려 놓으면 비 오면 또 씨앗이 발화가 잘 되잖아요. 일부러 물도 안 줘도 되고요. 지금 계절에는 이제 좀 있으면 서리가 오기 때문에 서리에 맞춰 가지고 이제 고추 아직 안 뽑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있으면 서리가 토요일쯤 서리 좀 대구 같은 경우는 토요일날 온도가 많이 내려가거든요. 그러면 지금 고추 지금 아직 안 먹고 계시는 분들은 한 금요일쯤이라도, 그죠? 고추를 많이 따면 좋겠네요. 서리를 많이 맞아 보면은 또 고추 먹기가 그러니까요. 저도 오늘이 화요일이거든요. 늦어도 금요일까지는 제가 고추는 거의 다 수확할 겁니다. 고추 수확해도 고추 이거는 뭐 뽑지는 않을 수도 있고요. 뽑을 수도 있고요. 고추는 거의 다 수확할 겁니다. 그 전까지라도 지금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수, 목, 금 3일 사이에도 이런 물을 줘놓으면요, 많이 자라요. 생각보다 많이 자랍니다. 배추는 제가 좀 늦게 심었죠. 9월 한 7, 8일날 심었죠. 심었는데 지금 원래 여기에 뭐 오이하고 이런 게 있어요. 그늘이 져 가지고요, 좀 덜 자랐어요. 그래도 먹을 만큼은 자랐는 것 같아요. 김장은 안 담아요. 이거 한 번씩 뽑아 가지고요, 겉절이 해 먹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저 앞에 쪽에는 한 포기 제가 뽑아가 벌써 먹었어요. 배추도 이 물을 한 번씩 주면은 좋습니다. 바싹 말라 있는 것보다는 물을 한 번씩 주면 좋아요. 비를 멀칭했다 해가지고 물을 전혀 안 주면 안 돼요. 요즘은 거의 비가 안 오잖아요. 비가 안 오기 때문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게 배추도 잘 자라고 좋습니다. 고추도 지금 한 3일 있으면 따더라도요, 이런 물을 주놓으면 3일 동안 또 훨씬 안 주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. 싱싱한 고추를 수확할 수 있죠. 수분을 먹었기 때문에. 저 뒤 키가 좀 큰 고추는 땡초입니다. 땡초. 저 뒤에 또 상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상추를 물 줍니다.
이 배추도 원래는 요 배추처럼 요 고추가 있었던 자리입니다. 요게 상추죠. 상추 요거는 제가 8월 7일날 씨앗 뿌는 게 계속 수확하고 있습니다. 15평 텃밭만 해도 실컷 먹어요. 땡초 고추도 제가 그때쯤 한 요번 주에 수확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토요일날 서리가 많이 온다 하니까요. 토요일날 영상 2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면 좀 이래 산 밑에 같은 데는 온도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. 고추가 또 싱싱한 고추들이 달려있어요. 이렇게 저기도 보면 달려있고 저 밑에도 그렇죠. 배추도 저희도 한 잔 묶어야 될 것 같아요. 좀 늦게 심었죠. 이 위에는 원래 그늘이었고요. 그래도 많이 자라줬습니다. 이만하면. 상추도 많이 컸죠. 요거 이제 월동합니다. 요거는 상추고 저 뒤에 저것도 상추고요. 요거는 춘채고요. 저 뒤쪽에 저거는 요거는 시금치입니다. 혹시 텃밭 안 하신 분 냉년에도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면 좀 힘들어도 풀 뽑고 이런 게 좀 힘들거든요. 그래도 재미로 해보시면 좋습니다.